제곱근의 이제 덧셈과 뺄셈은 곱하기 나누기보다는 조금 어렵긴 한데 뭐 그렇게 막 어렵진 않아요. 자, 십구 번은 되게 쉬워요. 지금 첫 번째랑 두 번째 거 있는 거 어떻게 돼 있어요? 제곱근이 어때요? 같죠? 네, 같이요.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어, 사 루트 오 더하기 칠 루트 오예요. 그 이런 거는 이 제곱근이 똑같잖아요. 제곱근이 똑같으니까 똑같은 제곱근은 써주고 이 칠, 오, 사 이거 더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십일 루트 오가 되죠. 뭐 빼기도 똑같아요. 만약에 음, 이 루트 삼 빼기 칠 루트 삼 이게 돼요. 그죠? 그러면은 자, 이거 빼는 거죠? 그럼 바로 뭐 오 루트 삼 이렇게 해주면 돼요. 자, 중요한 거는 요 무리수 있잖아요. 이 무리수들을 문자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요. 문자 알죠? 오엑스 같은 거.
아, 네.
네. 만약에 사 엑스 더하기 칠 엑스 얘는 뭐예요?
십일 X.
네, 십일 엑스. 만약에 이 루트 삼, 아, 이 루트 삼이란다. 이 엑스 마이너스 칠 엑스 얘는 뭐예요?
마이너스 마이너스 오 엑스.
마이너스 오 엑스. 쉽죠, 이런 거는.
네.
어, 그래서 이 루트랑 이 문자랑 뭐 똑같이 생각을 해주면 돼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 거 얘는 어때요? 유리수가? 아니, 무리수가 어때요? 각자 각자만 다른 것들이 있죠.
네.
음, 이제 그런 것들은 자, 예를 들어서 이런 문제가 있어요. 그러면은 이 유리수 똑같은 것끼리 어떻게 해줘요?
더해요.
똑같은 것끼리 묶어주면 되죠.
아.
자, 칠 루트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삼 그리고 루, 이 루트, 아, 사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이 이렇게 있어요. 그러면은 똑같은 것끼리 풀어주면 돼요. 얘는 오 루트 삼이 되고 얘는 오 루트 이가 되죠. 근데 굳이 막 이렇게 바꿀 필요 없이 여기서 이렇게 바로 나가도 상관은 없죠.
그래서 막 어렵지는 않아요. 자, 제곱근 예를 들어서 뭐 요렇게 있어요. 이게 어떻게 해줘야 돼요? 안에 있는 거 다 끄집어 내줘야 되죠.
네.
그리고 어, 유리수도 해줘야 되죠. 이런 것들을 이제 풀어주는 거예요. 자, 이런 문제 풀라 그러면은 요 안에 있는 것들 다 끄집어 내주면 되죠. 그러면은 얘는 사 곱하기 이잖아요. 그죠? 사 곱하기 삼이지. 얘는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. 그리고 얘는 유리화 해주면은 일단 해줄게요. 이렇게. 자, 그 얘 앞에 끄집어 내줄 수 있죠.
네.
그럼 뭘로 끄집어낼 수 있어요? 이. 그리고 얘는 삼. 그리고 얘는 유리화 해주면은 뭐 곱하기 루트 삼, 루트 삼 해서 삼분의 아, 여기다 써주면 안 되지. 얘는 루트 삼, 루트 삼 해줘가지고 삼분의 루트 삼이 돼요. 그쵸? 그러면은 자, 얘는 얘랑 얘랑 한 번에 다 더할 수 있는데 좀 헷갈리죠? 일단 앞에 거부터 해줄게요. 오 루트 삼 빼기 얘는 삼분의 일 루트 삼 이렇게 봐주면 돼요. 그러면은 이거 빼주면 되죠? 그러면은 얘랑 얘랑 통분해줘가지고 삼분의 십오 빼기 삼분의 일 해주는 거죠. 이렇게. 그래서 삼분의 십사 루트 삼 이렇게 써주면 돼요.
음.
이해가죠?
네.